정하남 집똥기, 뭐가 다른가요? 드디어 이 이야기를 할 때가 됐습니다. 지금까지 다섯 편의 영상을 올렸습니다. 똥이 만드는 독성 물질, 여과기의 한계, 집똥기 구조별 차이점, 시간과 돈 계산, 자주 받는 질문 답변, 많은 분들이 댓글로 물어보셨습니다. 그래서 어떤 집똥기를 사야 하냐고요? 정하남 집똥기는 뭐가 다르냐고요? 오늘 그 질문에 답변 드리겠습니다. 먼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습니다. 저는 정하남 집똥기를 판매하고 있습니다. 이건 사실입니다. 숨기지 않겠습니다. 그런데 오늘 영상은 단순한 광고가 아닙니다. 왜 이 제품을 선택해서 판매하게 됐는지, 이 제품이 어떤 원리로 작동하는지, 다른 제품과 구조적으로 뭐가 다른지 객관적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판단은 여러분이 하시면 됩니다. 삼 화에서 좋은 집똥기의 조건을 말씀드렸습니다. 세 가지였습니다. 첫째, 빠른 포집. 둘째, 확실한 분리. 셋째, 쉬운 제거. 정하남 집똥기가 이 세 가지를 어떻게 충족하는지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빠른 포집입니다. 정하남 집똥기는 수조 내 물의 흐름을 이용합니다. 거북이가 배설을 하면 똥이 물속에 떨어집니다. 이 똥이 물의 흐름을 따라 집똥기 쪽으로 이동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흐름의 설계입니다. 단순히 기포기로 물을 움직이는 게 아닙니다. 수조 전체의 물순환을 고려해서 설계되어 있습니다. 똥이 발생하는 위치에서 집똥기까지 자연스럽게 이동하도록 만들어져 있습니다. 거북이가 주로 어디서 배설하는지 아시나요? 대부분 먹이를 먹은 직후에 배설합니다. 그리고 basking spot에서 내려온 직후에도 자주 합니다. 이런 패턴을 고려해서 물 흐름이 설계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똥이 오래 떠다니지 않고 빠르게 포집됩니다. 두 번째, 확실한 분리입니다. 이게 정하남 집똥기의 가장 큰 특징입니다. 삼 화에서 말씀드렸습니다. 시중 기포기형 집똥기의 한계가 뭐냐면 모아둔 똥이 여전히 같은 물에 잠겨 있다는 겁니다. 정하남 집똥기는 다릅니다. 포집된 똥이 메인 수조의 물순환에서 분리됩니다. 같은 물에 잠겨 있는 게 아닙니다. 물리적으로 분리된 공간에 모이게 됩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면요. 똥이 같은 물에 잠겨 있으면 분해되면서 나오는 암모니아가 수조 전체로 퍼집니다. 위치만 바꾼 거지 수질 개선 효과가 제한적입니다. 하지만 물순환에서 분리되면 암모니아가 메인 수조로 퍼지는 것을 막을 수 있습니다. 진짜 의미 있는 분리가 되는 겁니다. 비유를 들어보겠습니다. 쓰레기를 방 한쪽 구석에 모아두는 것과 쓰레기를 봉투에 넣어서 묶어두는 것, 둘 다 쓰레기가 한 곳에 모여 있습니다. 하지만 냄새 차단 효과는 완전히 다릅니다. 정하남 집똥기는 봉투에 넣어서 묶어두는 것에 가깝습니다. 단순히 모아두는 게 아니라 분리하는 겁니다. 세 번째, 쉬운 제거입니다. 아무리 좋은 집똥기여도 청소가 어려우면 안 쓰게 됩니다. 이건 제가 직접 경험한 부분입니다. 예전에 다른 집똥기를 써본 적이 있습니다. 효과는 괜찮았습니다. 그런데 청소가 너무 번거로웠습니다. 분해해야 하고, 손이 물에 들어가야 하고, 구석구석 닦아야 하고, 처음에는 열심히 했습니다. 그런데 점점 귀찮아졌습니다. 결국 잘 안 하게 됐습니다. 청소 안 한 집똥기는 의미가 없습니다. 오히려 그 안에서 똥이 썩어서 더 문제가 됩니다. 정하남 집똥기는 이 부분을 신경 써서 만들어졌습니다. 분리된 공간에 모인 똥을 복잡한 분해 없이 간단하게 버릴 수 있습니다. 손이 물에 안 들어가도 됩니다. 청소 시간이 짧으니까 부담이 없습니다. 부담이 없으니까 꾸준히 하게 됩니다. 꾸준히 하니까 효과가 지속됩니다. 이게 정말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좋은 장비는 성능만 좋은 게 아닙니다. 지속적으로 사용할 수 있어야 좋은 장비입니다. 여기서 자주 받는 질문에 답변 드리겠습니다. 정하남 집똥기, 모든 수조에 다 맞나요? 솔직히 말씀드리겠습니다. 모든 수조에 다 맞지는 않습니다. 수조 크기가 있습니다. 너무 작은 수조에는 설치가 어려울 수 있습니다. 최소 권장 수조 크기가 있습니다. 그리고 수조 구조도 영향을 줍니다. 특이한 모양의 수조는 설치가 어려울 수 있습니다. 그래서 구매 전에 확인이 필요합니다. 수조 크기와 구조를 알려주시면 설치 가능 여부를 안내해 드릴 수 있습니다. 맞지 않는 분께 억지로 판매하지 않습니다. 안 맞는 제품 사시면 저도 손해고 고객님도 손해입니다. 설치가 어렵지 않나요? 처음 보시면 복잡해 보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한번 해보시면 어렵지 않습니다. 설치 가이드를 제공해드립니다. 그래도 어려우시면 문의 주시면 도움드리겠습니다. 대부분 삼십 분 이내에 설치 완료하십니다. 한번 설치하면 계속 사용하시는 거니까 처음 삼십 분 투자할 가치는 충분합니다. 가격이 비싼 것 같은데요? 시중 기포기형 집똥기보다는 비쌉니다. 이건 사실입니다. 하지만 사 화에서 말씀드렸습니다. 장기 비용으로 계산하면 이야기가 달라집니다. 물갈이에 들어가는 시간, 물값과 부대비용, 수질 악화로 인한 치료비, 이걸 다 합치면 집똥기 가격보다 훨씬 큽니다. 그리고 싼 제품 사서 효과 못 보시면 그게 더 비싼 거 아닌가요? 안 되는 제품에 삼만 원 쓰는 것보다 되는 제품에 십만 원 쓰는 게 낫습니다. 물론 예산이 부담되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그런 분들은 우선 다른 방법으로 관리하시다가 여유가 되실 때 구매하셔도 됩니다.
급하게 사실 필요 없습니다. 효과가 진짜 있나요? 이건 제가 말씀드리는 것보다 실제 사용하시는 분들 후기를 보시는 게 좋습니다. 스마트 스토어 리뷰를 확인해 보시면 실제 사용자분들의 솔직한 후기가 있습니다. 물론 모든 분이 만족하시지는 않습니다. 사용 환경이 다 다르니까요. 하지만 대부분 이런 후기를 남겨주십니다. 물갈이 주기가 확실히 늘었다. 냄새가 줄었다. 물이 더 오래 맑게 유지된다. 관리가 편해졌다. 이런 후기들이 많습니다. 그래도 걱정되시면 일단 댓글로 질문 남겨주세요. 상황 들어보고 맞을 것 같으면 추천드리고 안 맞을 것 같으면 솔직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정하남 집똥기를 추천드리는 분들입니다. 거북이를 키우시는 분, 특히 배설량이 많은 성체 거북이를 키우시는 분, 물갈이가 너무 자주 필요해서 지치신 분, 냄새 때문에 고민이신 분, 여과기를 바꿔도 효과가 없으셨던 분, 바빠서 물갈이를 자주 못하시는 분, 이런 분들께는 확실히 도움이 됩니다. 반대로 이런 분들은 굳이 안 사셔도 됩니다. 시간이 충분해서 매일 물갈이 하실 수 있는 분, 수조가 아주 커서 오염 속도가 느린 분, 아기 거북이라서 아직 배설량이 적은 분, 이런 분들은 당장 필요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나중에 상황이 바뀌면 그때 고려하셔도 됩니다. 오늘 영상 정리하겠습니다. 정하남 집똥기는 세 가지 조건을 충족합니다. 빠른 포집, 물의 흐름을 이용해서 똥을 빠르게 모읍니다. 확실한 분리, 모은 똥을 메인 수조의 물순환에서 분리합니다. 같은 물에 잠겨있는 게 아닙니다. 쉬운 제거, 복잡한 분해 없이 간단하게 버릴 수 있습니다. 모든 분께 맞는 제품은 아닙니다. 하지만 맞는 분께는 확실히 효과가 있습니다. 구매를 고민하고 계신 분들, 우선 댓글로 질문 남겨주세요. 수조 크기가 어떻게 되는지, 거북이 종류와 크기가 어떻게 되는지, 지금 어떤 문제로 고민하고 계신지 알려주시면 맞춤 상담해드리겠습니다. 안 맞는 분께는 솔직히 말씀드립니다. 제품 링크는 영상 설명란에 있습니다. 스마트 스토어에서 상세 정보와 후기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 영상으로 집똥기 시리즈를 마무리합니다. 육 편의 영상 동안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궁금한 점이나 추가로 다뤄줬으면 하는 주제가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앞으로도 거북이 키우기에 도움이 되는 영상 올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알림 설정 해두시면 새 영상 올라올 때 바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